네, 미술 치료하는 최인혁입니다. 상담센터 같이 이사도 하고 또 명칭도 바꾸고 또 학기가 또 시작된 지 얼마 안 돼서 바쁘다는 핑계로 <laughs> 영상을 많이 좀 올려놓지 못했습니다. 오늘 내용은요, 32번째 내용인 것 같은데 그 미술 치료를 갖다가 두 가지 입장에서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는 창조의 능력, 미술치료에서요, 미술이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그다음 또 하나는 창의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창의성을 갖다가 발휘한다라고 하는 것, 창조와 창의성, 창의성 발휘 두 가지 측면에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상담실이 이전을 했고요. 대전 그 오류동에 서대전 사거리 센트리아 오피스텔로 이사를 했습니다. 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연락처 및 미술치료 관련된 내용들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이야기, 자, 창조의 능력으로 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미술을 통해서요. 미술을 통해서 아이들도 우리가 좀 이해를 하고 또 아이들의 어떤 가족을 좀 이해를 하고 도우려면요. 이거요. 모든 인간은 창조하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모든 인간은 원래부터 창조를 할 수 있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 물론 여기서 창조하는 존재라고 하는 것들은 미술이라는 어떤 표현을 통해서 자기를 갖다가 이야기하고 새로이 만들어낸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창조라고 하는 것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창조의 잠재력은 다 있는데 그런 창조의 잠재력이 좀 발휘가 안 됐다라고 하더라도 보시게 되면 꾸준한 관심과 지원만 주어진다면 뭐라 되어 있어요? 모든 인간의 내면에는 성장과 창조라고 하는 이런 부분, 또 성장과 창조를 추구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좀 믿기 때문에요. 이걸 통해서 나의 내면을 갖다가 이야기하고 설명하고 의미 부여를 하면서 뭔가 앞으로 나아가는 방향으로 계속 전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보게 되면 잠재력을 펼치려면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잠재력을 펼치려면 아동이 선호하는 재료. 이 재료가요, 물론 개인마다 선호하는 재료는 굉장히 많이 틀려요. 그런데 너무나 많은 개성 있는 재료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선호하는 재료, 또 미술 표현의 양식이라든지 또 어떤 상징성을 부여하는 그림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상징성을 부여하는 주제, 또 그 안에 들어있는 어떤 이야기 이런 걸 통해서 결국은 모든 아이들, 또 아동, 성인, 유아, 청소년, 노인, 장애에 이르기까지 창조를 하고픈 충동과 욕구가 기본적으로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 아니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믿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또 놀이를 통해서도 자아를 창조할 수 있고요. 특히 미술치료에서의 어떤 미술을 통해서도 이 자아를 창조할 수 있다라고 하는 욕구가 기본적으로 또 보편적으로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갖다 아마 아실 거예요. 그렇게 믿으셔야 되고요. 자, 그런 내용을 좀 전달해 드리고 싶었었고요. 자, 또 이어집니다. 이 창조라고 되는데요. 창조. 뭔가 창조하는 것은요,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흔적을 남깁니다. 이 흔적이라고 하는 것들은 꼭 잘 돼 있는 어떤 그림 이런 거 아니고 낙서가 되었던 뭐가 됐던 색이 됐던 어떤 형태가 됐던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것들이에요. 자, 이렇게 흔적을 남기고요. 그 개성 있는 미술 재료에 대해서 반응도 하고요. 또 앞에서 말씀드렸던 내용과 같이 형태를 갖다 부여하고요. 그러면서 이제 결국 이런 욕구에서 위에서 말씀드린 이런 욕구에서 창조가 시작되는 것은 아닌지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또 하나는 또 본인이 미술적인 어떤 경험을 할 거예요. 그런 경험을 통해서 그 안에 무언가가 의미를 부여하는 것. 그렇죠? 저는 의미를 갖다 부여하는 것, 이게 참 새롭고 재미있어요. 저 개인적으로요. 그렇게 의미를 부여하는 심리적인 욕구에서 창조의 능력이 시작되는 것은 아닌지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요. 이제 이 미술 재료를 갖다 이제 보았을 때 지금은요, 한번 가보세요. 저희 집 치료실 앞에도 이렇게 문구점이, 큰 문구점이 좀 있는데요. 돈이 없어서 다 재료를 못 사요. <laughs> 재료가 좀 비싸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이제 재료를 보았을 때 좀 가슴이 설레는 것도 있는데, 또 아이들이 자기가 갖다 표현할 때 있어서 미술 재료를 보았을 때 아동에게 나타나는 반응을 잘 관찰해 보십시오. 이 사람마다 나타나는 반응은 다 틀리지만요, 그 반응을 잘 관찰하고요. 그다음 또 이제 특히 이제 이 미술 치료를 통해서 보세요. 갈등을 해소할 수 있도록 하면 혼란스러움이 정리가 된다라고 하는 것들인데, 결국은 미술 재료를 통해서 나의 혼란스러움을 갖다 통합하는 그런 과정을 겪게 됩니다. 미술 치료에서는요. 그래서 내면의 갈등이 있는데 그런 내면의 갈등을 감소를 갖다 시키게 되면요, 혼란스러운 어떤 나의 에너지를 갖다가 방출할 수도 있고, 그런 혼란스러움에 대해서 해방감을 어떤 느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내면, 외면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좀 많이 나와요. 미술치료는 미술 활동을 통해서 특히 내부와 외부를 갖다 통합시킨다, 내면과 외면을 갖다 통합시킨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결국은 이제 이드와 슈퍼에고 내지는 뭐 내면과 외면 이걸 갖다가 통합시키는 어떤 그 과정 자체가 하나의 창조의 능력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두 번째는요.
자, 창의성 발휘입니다. 인간의 창의성에 대해서 연구가 된 것들이 1950년도 미국 교육학회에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1950년대 지금부터는 창의성이다 뭐 이렇게 얘기한 다음에 한 70년 정도 인간의 창의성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좀 이루어지고 있고요. 제가 오늘 오전에 또 수업한 것들도 창의성에 관련된 수업을 갖다 따로 좀 하고 왔어요. 왔는데요. 어떤 강조를 해도 무리가 없는 어떤 인간이 갖고 있는 능력 중에 하나가 이 창의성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자, 나이가 어려도요. 일단 미술 활동을 통해서 그 뭔가 체험하게 됩니다. 그 메슬로우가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뭐 지고의 체험이라고 해가지고요. 그래서 황홀한 느낌을 갖다 경험할 수 있었다. 뭐 이런 것을 갖다 얘기하는데요. 그러한 미술을 통해서 에너지를 갖다가 배출을 하고요. 또 어떻게 해요? 이런 배출을 하면서 순간적으로 나의 긴장도 해소할 수가 또 있고요. 그죠? 순간한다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그전에는 그냥 흘려보냈었던 나의 어떤 갈등인데 그런 갈등을 갖다가 승화시킨다라고 하는 것들. 그러면서 평화로운 에너지를 갖다가 만들기 때문에 뭔가 건설적으로 미술 활동을 활용하면서 창의성을 발휘하면서 또 창의성을 갖다 발휘하면서 또 뭐랄까요? 내면의 외면의 안정을 갖다 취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죠. 자, 어떤 미술 활동을 통해서 체험하면서 나타날 수 있는 것들이 창의성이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미술을 통해서 경험한다라고 했는데요. 지각이라고 하잖아요. 그 지각을 넓히고 확장한다. 경험으로. 경험이라고 하는 것들은 나의 감정을 갖다가 알고서 그걸 이해하고 그 이해한 것을 갖다가 표현하는 어떤 과정을 갖다 이야기하는 것들이에요. 그러면서 창조적인 활동을 통해서 몰입하는 거예요. 이 교육학 쪽에서는요, 플로우라고 해가지고요, FLOW 해가지고 이게 물이 한쪽 방향으로 흘러간다는 뜻을 갖고 있는데, 미술 활동 속에 내가 뭔가 몰입하면서 뭔가 표현적인 창의성을 갖다 발휘하는 것들이죠. 그러면서 나의 사고, 나의 감정, 나의 행동 이런 것을 갖다가 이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자신의 에너지를 어떻게 사용할지를 갖다가 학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에요. 예, 그렇게 좀 설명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가 중요한 것은 자, 미술 활동 그 자체가 뭔가 각자의 개성을 갖다가 향상시켜준다라고 하는 이야기 많이 하는데요. 그러한 미술을 통해서 각자의 개성을 발견할 수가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심미적인 작품을 만드는 즐거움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 심미적이라고 하는 것들은요, 아름다움을 갖다 구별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이라고 할까요? 그런 어떤 작품을 만드는 즐거움, 또 자신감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타인한테 칭찬을 받을 때 자신감도 생기고요. 때로는 또 나의 어떤 작품을 갖다 선물할 수도 있는 것들이죠. 그런 어떤 내용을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게 결국 이제 마무리한다라고 하게 되면요. 이 미술 치료, 미술 활동, 미술 치료 같이 뭐 서로 이렇게 상호작용하는 것들인데요. 이 미술 치료는요, 애나 어린이나 복잡한 감정을 가질 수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근데 그런 복잡한 감정에 어떤 형태를 갖다 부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다 제공해 준다는 것들, 또 그런 형태로 표현할 때 내가 힘들었었던 어떤 고통이나 마음 아파했던 것들, 이런 것들이 멈춰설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다라고 하는 것들, 자, 그런 말씀을 갖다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또 다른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강하십시오.